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과 행복을 줍니다. 500독 성경 통독 훈련원장입니다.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고 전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알람을 설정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본 방송은 유튜브에서 성경 통독 임기환 검색하시고 구독하시면 계속되는 하나님의 말씀 업데이트를 통해서 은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시편 119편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57절에서 72절 여호와 율법에 대한 말씀을 봉독하고 전하겠습니다. 시편 119편 57절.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하였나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여 싸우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켜 싸우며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하리이다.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주의 법도들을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땅에 충만하였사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믿었사오니 좋은 명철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하였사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그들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덩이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아멘. 시편 119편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여호와 율법에 대한 말씀, 오늘 57절에서 72절까지 말씀을 보고 전하겠습니다. 먼저 또 반복되는 하나님의 말씀의 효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9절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행실을 정결하게 합니다. 25절 하나님의 말씀은 영혼을 소성시킵니다. 50절 하나님의 말씀은 곤란 중에 위로를 얻게 합니다. 54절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찬양하게 합니다. 62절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감사하게 합니다.
98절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지혜롭게 합니다. 134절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속박이나 죄에서부터 속량해 주십니다. 본시에 나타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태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2절, 15절, 23절, 48절, 78절, 97절, 148절은 주야로 묵상하여 깨닫고 적용하고 기도하고 연구해야 합니다. 둘째, 6절, 15절, 18절, 37절, 82절, 123절 말씀에 대해 이해를 간구하여 하나님의 진리를 명확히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셋째, 11절, 16절, 61절, 83절, 93절, 109절, 141절, 161절 하나님의 말씀을 갈망하여 말씀을 사랑하고 즐거워해야 합니다. 넷째, 1절, 3절, 32절, 60절, 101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말씀을 준행해야 합니다. 다섯째, 20절, 103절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기쁨과 즐거움으로 여겨야 합니다. 먼저 첫 번째, 57절에서 64절까지 말씀하는 여덟 번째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대한 순종을 보겠습니다. 57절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하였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소망을 발견한 시인은 여호와를 분깃으로 여겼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길이 되는 말씀을 전심으로 지켰습니다. 이와 같이 여호와를 자신의 복으로 삼기를 원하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께서 유일한 왕이 되신다는 점을 인정하셔야 합니다. 또한 58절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여 싸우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아멘. 시인은 과거에 하나님과 맺은 언약에 근거하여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지은 죄를 용서받고 늘 선한 길로 다닐 수 있기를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59절 60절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켜 싸우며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이러한 심정을 가지고 살아가는 시인은 혹시 자신의 불의가 생각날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적극적으로 돌이키려고 고치려고 노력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시인은 마치 작은 공예품을 만드는 것처럼 꼼꼼하게 자신을 성찰하며 온전하게 행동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전혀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즉각적으로 실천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자신의 잘못을 신속하게 회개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 본격적으로 회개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인은 자신의 행위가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하나님께로 돌아서서 자신의 죄를 신속하게 고백했습니다. 이처럼 성도는 자신의 행동이 말씀에서 이탈하였는지에 대해 민감하게 점검하고 잘못되었을 때에는 빨리 돌아서는 습관을 형성해야 합니다. 이것은 죄악으로 가득 찬 세상 가운데서 성도가 지켜야 할 마땅한 태도입니다. 61절과 62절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하리이다. 아멘. 박해자의 포위를 당한 상황에서도 변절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감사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이 모해하려는 데에도 율법 실행을 유보하지 않았습니다. 밤중에도 방심하지 않았습니다. 율법에 대하여 감사하게 생각했습니다. 아마도 시인은 경건한 생활을 한다는 이유로 많은 사람들로부터 노골적인 공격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는 위급한 상황 속에서도 주의 법을 잊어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마치 욥이 갈대아 사람과 스바 사람에게 약탈당했을 때 보여주었던 것처럼 모든 것을 잃어버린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굳게 지켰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의인은 자신의 목숨이 위태롭거나 어려운 음모에 빠질지라도 실망하여 주의 도를 멀리하거나 자포자기하는 일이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섭리에 감사하며 찬양할 뿐입니다. 사실 하나님께 많이 기도하는 사람은 감사할 일도 비례적으로 증가하게 돼 있습니다. 시인은 춥고 어두운 침상에서도 홀로 일어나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고 있습니다. 63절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주의 법도들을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 아멘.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시인은 오직 말씀을 지키는 친구들을 연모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의 법도를 지키는 자들을 사랑하며 함께 희로애락에 동참하였습니다. 64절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땅에 충만하였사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아멘. 아울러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물들에게 능력과 필요에 따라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간청하고 있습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찬 것처럼 땅은 주의 인자하심으로 충만합니다. 그는 모든 사물 속에서 하나님의 숨결을 느끼며 벅찬 감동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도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낙관적인 사고를 가지고 세상을 비관하며 살아가는 자들에게 사랑과 도움을 베풀어야 할 것입니다. 본단락을 통해서 드러난 시인의 태도는 오늘날 성도들에게 커다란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너무 값싼 은혜와 복음을 좋아합니다. 너무 쉽게 믿음을 가지며 또한 쉽게 포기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성도는 어떤 환난 가운데서도 자신의 신분을 잃지 않습니다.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찬양하는 사람입니다. 65절에서 72절 고난이 주는 유익에 대한 말씀입니다. 본단락에서 고난을 통하여 많은 유익이 주어진다는 사실을 깨닫게 됐습니다. 고난을 경험하기 전에는 말씀의 진정한 깊이를 이해할 수 없고 알 수 없었습니다. 이제는 여호와께서 말씀대로 자신을 선대하고 계심을 확신 있게 됐습니다. 고난은 시인의 인격과 신앙을 보다 성숙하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삶이 더욱 하나님 중심으로 변하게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특히 시인은 고난을 통하여 주의 말씀에 대한 깨달음과 애정이 깊어졌음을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고난은 세상의 어떤 명예와 부귀보다도 더 귀한 말씀의 진수를 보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부분을 통하여 우리는 다음과 같은 몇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66절과 67절 내가 주의 계명들을 믿었사오니 좋은 명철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아멘. 성도는 하나님의 명령을 신뢰하며 순종해야 합니다. 시인은 161절의 핍박과 22절 악한 자들의 훼방 때문에 고통을 당할지라도 주의 계명을 살펴보고 의지하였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고난을 당할지라도 주의 말씀을 소중하게 생각하며 그 권위에 복종해야 합니다. 66절 내가 주의 계명들을 믿었사오니 좋은 명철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들에게 지혜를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믿고 영접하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셋째, 71절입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우리는 고난을 당할 때 감사해야 합니다. 시인은 자신이 당한 역경을 유익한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성도들은 환난을 당할 때에도 약속의 말씀을 바라보고 기쁘게 극복해 나아가야 합니다. 넷째, 69절입니다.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였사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아멘.
교만한 자들이 압박해 올 때 더욱 주의 법을 배우고 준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10편 4절, 대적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거나 거짓 증거를 일삼아서 의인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욱 갈급한 심정으로 말씀을 올바르게 배워서 지켜나가야 하는 것이죠. 다섯 번째 72절입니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아멘. 하나님의 율법은 가장 소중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천천금은보다 좋은 것이죠. 진주와 비교할 수 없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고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시인은 율법이 자기에게 천천금은보다 낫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애청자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귀하다고 인정하고 계십니까? 믿고 있습니까? 정말 소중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 안에는 지혜와 지식, 모든 보화, 성령의 은사 다 들어있기 때문이고 하늘과 땅의 모든 복이 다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천천금은보다 소중한 것입니다. 지상에서 부귀영화, 권력보다 말씀이 훨씬 귀하며 영원한 복입니다. 오늘 말씀이 허락되었다는 사실은 오늘 우리가 당연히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 그러나 우리는 말씀을 마음껏 배울 수 있는 특권의 소중함을 인식하고 말씀대로 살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72절에 나타난 복의 말씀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 성경은 돈보다 더욱 영원한 행복을 줍니다. 돈은 명예와 쾌락을 주죠. 인간들은 돈이 상류사회에 편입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줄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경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많은 돈으로 얻을 수 없는 구원의 지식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둘째, 성경은 존재 자체를 변화시킵니다. 돈은 인간의 죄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죽어가는 자에게 천국의 소망을 제공합니다. 셋째, 성경은 돈으로 인하여 파생하는 모든 문제점을 해결해 줍니다. 돈의 증가는 유익한 측면도 있지만 근심과 걱정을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근심과 걱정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줍니다. 말씀을 믿고 말씀을 따라서 말씀을 실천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였습니다. 지금 극동방송을 듣게 하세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지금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